이번 챕터는 칠 장을 소개해드려 봅니다. 신이시여, 우리가 삶이라 부르는 이 체험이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멋지고 설득력 있는 설명이십니다. 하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 이제 얼마 안 있어 죽음의 가장 깊은 신비가 벗겨질 것이다. 사실 이 대화는 이제야 그 표면을 건드리기 시작했을 뿐이다. 이제 내 지난번 질문을 좀 더 깊이 검토해보자. 너는 지름길이 집으로 돌아가는 가장 나은 길이 아니냐고 내게 물었다. 대답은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다. 너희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길은 너희를 완결로 데려다주는 길이다. 아무리 오래 걸리더라도 절대 자각의 순간, 즉 참 나를 완벽하게 알고 체험하고 느끼는 순간은 몇 걸음으로 도달할 수도 있고 몇 단계를 거쳐 도달할 수도 있다. 여기서 한 걸음이란 한 생애를 통과하는 걸 말한다. 한 생애로 절대 자각에 이르는 영혼은 없다. 완벽한 완결 혹은 절대 자각을 낳는 건 인생 순환의 여러 통로들을 거치면서 축적된 결과이다. 각 통로는 해당 통로의 일정이나 임무가 완결될 때 끝난다. 이번 생에는 너희가 여기 이 물질계로 와서 이번에 체험하려던 바가 완결될 때 끝난다. 그러고 나면 너희는 여기서 완결된 것을 너희가 했던 다른 여행들에서 완결된 것들에 보탠다. 너희가 마침내 그 모두를 다 함께 가질 때까지, 절대 자각이 달성될 때까지. 그러니까 완결에는 두 차원이 있는 거군요. 차원 일은 전반적인 과정 속에서 한 걸음이 완결될 때이고, 차원 이는 전체 과정 자체가 완결될 때고요. 그렇다. 그리고 전체 과정은 참 나를 충분히 알고 충분히 체험하고 충분히 느꼈을 때 완결된다. 이건 굉장한 설명이군요. 접수했습니다. 영혼들은 지상에 와서 특정한 것들을 달성하고 경험하는군요. 어떤 영혼들은 그것을 이루는데 더 오래 걸릴 수 있고요. 그들이 완결될 때가 우리가 기뻐할 때군요. 여기서의 그들 일이 완료되었으니까요. 너는 잘 이해했다. 훌륭하구나. 바로 그대로다. 그리고 더 짧은 것이 반드시 더 낫지는 않고요. 완결된다는 건 객관적인 것이지 빠른 건 아니니까요. 맞다. 엄청나군요. 이제 저는 다시 자신에 대해 좋게 느낄 수 있겠습니다. 나이 육십 대에 들어서고 있지만 아직 제가 여기 와서 이루려던 걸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그게 무엇이냐? 글쎄요. 그런 태도가 이루는 것을 매우 어렵게 만든다.
저도 압니다. 그게 제 문제의 하나죠. 아마도 우린 그것을 놓고 이야기를 해봐야 할 것 같구나. 그것을 놓고 이야기를 하면 제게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사실 지금은 길에서 벗어나고 싶지가 않습니다. 당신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 중에 반드시 더 나은 길이 있는 건 아니지만 다른 길들보다 덜 고된 길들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전 그 이야기에 구미가 당깁니다. 장애물이 거의 없는 길을 예로 들어보면 이야기가 쉬워질 것 같다. 동의합니다. 그렇담 그런 길을 어떻게 찾아내죠? 넌 찾아내지 않는다. 내가 그런 길을 창조한다. 어떻게요? 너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 그 길을 택하기 위해 몰두하는 것만으로도 너는 상황을 더 쉽게 만든다. 많은 사람들이 길 위에 있다는 생각조차 없이 그들의 생애를 걸어간다. 그들은 탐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며 명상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들의 내면 삶에 전혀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현실을 더 넓고 진지하게 탐구하지도 않는다. 하지만 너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 보다시피 너는 지금 여기서 나름의 탐구를 행하고 있으니, 다시 말해 너는 지금 이 대화를 나누고 있으니, 그 덕분에 너는 장애가 적은 길을 창조해내고 있는 셈이다. 내가 말하는 건 내가 굽은 길을 택하든 곧은 길을 택하든 혹은 숲속으로 질러가든 숲을 지나쳐 가든 내가 삶과 살아가기, 죽음과 죽음을 맞는 것에 대한 나름의 진리에 도달할 때 너는 장애물들을 제거할 것이고 완결에 이르는 덜 고된 길을 창조할 것이다. 너희가 죽음에 대해 충분히 알고 나면 너희는 삶을 충분히 살 수 있다. 그러고 나면 너희는 자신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고 바로 이것이 너희가 이곳에 와서 하려는 바다. 그런 다음에는 자신이 완결되었음을 의식 차원에서 알기에 감사하면서 은혜롭게 죽을 수 있다. 그건 전혀 고된 길이 아니다. 그건 대단히 평화로운 죽음을 창조한다. 그 말씀은 어제 제게 심판처럼 들리는데요. 거의 지적처럼이요. 내가 잘 죽지 않는 건 내가 제대로 해내지 않아서다라는 식으로요. 너는 내가 절대 하지 않을 심판을 하고 있다. 잘못 죽을 방도는 없다. 내 존재의 핵심에 있는 신성과의 은혜로운 재결합이라는 내 목적지에 이르지 않을 방도는 없다. 신에게로 돌아가지 않을 방도 같은 건 없다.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너희의 삶과 죽음을 덜 고되게, 더 평화롭게 만들 방도에 대해서이다. 내가 언급한 내 말은 관찰이지 판단이 아니다. 만일 내가 내 몸으로 와서 체험하려던 바를 좀 더 쉽게 완결한다면, 그래서 감사하고 은혜롭게 죽는다면, 너는 죽음 이후가 아니라 죽음 이전의 평화를 발견하는 셈이다. 죽고 나서는 모든 영혼이 평화를 발견한다. 하지만 죽기 전에는 모든 영혼이 평화를 발견하는 건 아니다. 너희가 죽을 때 완결되지 않기란 불가능하다. 하지만 이 점을 의식하면서 자각하지 못할 수는 있다. 평화는 자신이 완결되었음을 의식하면서 자각하는 것이다. 더 이상 너희가 해야 할 일은 아무것도 없다. 너희는 다 해냈다. 끝냈다. 그래서 집으로 갈 수 있다. 너희가 불안해하고 떨면서 놓고 싶어 하지 않고 끝났다고 느끼지 않으면서 너희 삶에서 이제부터 벌어질 일 혹은 다가올 일을 겁내면서 두려움과 낭패감으로 죽음에 접근한다 해도 그럼에도 너희는 자신의 목적지에 도달할 것이다. 너희는 거기에 도달하지 않을 수 없다. 하지만 그건 좀 더 고될 거란 거죠? 그렇다. 여기서 다시 한 가지를 분명히 해보자. 너는 언제나 신성에 빠져 있다. 너는 지금 이 순간에도 그것에 흠뻑 빠져 있다. 사실 내가 신성이다. 너는 신성에 빠져있는 신성이고 너라고 알려진 신성의 개별화된 측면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신성이다. 따라서 가장 참된 의미에서 너는 집으로 돌아오고 있지 않다. 너는 이미 그곳에 있다. 너는 항상 신과 함께 있었다. 너는 항상 자신이 있고자 하는 지점에 존재한다. 놀라운 비밀은 내가 이 점을 알면 너는 이걸 즉각 체험하게 된다는 것이다. 잠깐만요. 우리는 여기서 제자리를 맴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제 말은 이 대화에서 말입니다. 마치 잠자면서 걷고 있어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느낌입니다. 비단 이 대화에서만이 아니다. 너는 삶에서도 그러하다. 내가 불안해하고 떨면서 놓고 싶어 하지 않고 끝났다고 느끼지 않으면서 내 삶에서 이제부터 벌어질 일 혹은 다가올 일을 겁내면서 두려움과 낭패감으로 살 때 혹은 죽을 때도 마찬가지로 너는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모른다는 사실의 증거가 되고 있다. 여기서의 문제는 너희는 너희가 증거하는 것을 체험한다는 것이다. 그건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것이다. 그러니 너는 자신이 신성과 결합되어 있음을 체험하지 못할 것이다. 설사 내가 신과 함께 있다 해도 너는 그것을 체험하지 못할 것이다. 믿으시든 아니든 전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당신은 너무 빨리 가고 있어요.
그럴 거란 건 알았지만 이건 정말 복잡하군요. 하지만 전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좋다. 그렇다면 나와 보조를 맞추어라. 나를 놓치지 마라. 너는 이미 이 모두를 알고 있다. 나는 단지 내가 그것들을 기억해내게 할 뿐이다. 너희는 신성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신성을 거쳐가면서 신성을 점점 더 많이 체험하는 끝없는 과정 중에 있다. 삶이 이어질수록 너희는 너희 존재의 핵심을, 자신의 본성을 더 많이 체험한다. 너희는 그 본성과 융합되어 있다. 영원히. 그리고 생명 과정의 일부이자 그것의 보완적 표현으로서 그 본성에서 다시 부상한다. 에너지 융합이라 부를 수 있는 이 과정은 모든 생명에게 해당하는 공식이다. 그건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다. E 플러스 merging E merging. 이 사건이 이따금 영적 비상사태 emergency emergency라고 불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죽음과 임종이 뜻하는 바가 이것이다. 죽음은 전혀 임종의 문제가 아니기에 죽음은 일종의 비상사태다. 그건 융합과 부상에 관련된 문제다. 당신 말씀은 제가 신과 전면적으로 결합할 뿐 아니라 그 결합에서 벗어나기도 한다는 뜻인가요? 그렇다. 윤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떤 의미로는 그렇다. 다시 계속하죠. 내 생각에는 이 중 어느 것도 한 문장이나 한 단어로 줄일 수 없다는 걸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럼에도 어느 정도의 인내심만 갖는다면 이 중 내가 이해하지 못할 것은 없다는 걸 발견할 것이다. 제가 원하는 것이라곤 죽음과 임종에 대한 진리에 도달하는 것뿐입니다. 전 신의 진리를 알고 싶습니다. 너는 아직도 신이 너와 별개라고 생각하는구나. 실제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 신과 제가, 당신과 제가 하나라는 걸 압니다. 정말이냐? 정말입니다. 전 당신과 나 사이에 어떤 분리도 없다는 걸 압니다. 전 제가 신성의 개별자임을 압니다. 그렇다면 왜 너는 그런 식으로 말하느냐? 왜 너는 신의 진리를 알고 싶다고 말하는 거냐? 신의 진리는 내 안에 있다는 걸 알 터인데. 신의 진리란 건 일종의 수사적 표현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찾아내고 싶은 건 내 진리라는 거구나. 그렇습니다. 전 이 대화, 이 기도를 제 가슴 깊숙한 곳에 놓인 진리로 다시 말해 해답으로 절 다시 이끌어줄 수단으로 쓰고자 합니다.
좋다. 이 체험이 너를 그 길로 이끌 수 있다. 하지만 되풀이해서 말했듯이 너는 자신을 그 길 위에 올려놓아야 한다. 내가 집으로 가는 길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집으로 가는 그 길을 택하는 건 너다. 나는 네게 말했다. 가장 참된 의미에서 보면 너희는 여행하고 있는 게 아니라고. 너희는 이미 가고자 하는 곳에 와 있다. 하지만 너희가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너희는 자신이 여행하는 체험을 한다. 그러니 너희는 그 여행을 그것이 불필요함을 알게 되는 여행으로 만들어야 한다. 너희는 그 길이 너희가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시작되고 끝난다는 것을 알기 위해 그 길에 들어서야 한다. 다음에 다시 챕터 팔로 이을게요.